와, 이거 근데 어렵다. 이게 머리가 진짜 좋아야 되겠는데?
엘룬이여, 제게 힘을 주소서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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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옛날에는 사제가 일 코 하면은 옆구리밖에 낼 게 없었는데 요즘엔 요게 좀 생겼네요.
기의 제물로 다시 부활하소서.
오, 옆구리. 하이.
너의 피로,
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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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똔. 환생. 환생 발라도 괜찮을 것 같은 게 중매 환생이면 중매 발동하면서 동시에 환생까지 되니까 한 마리 세 마, 한 번에 세 마리는 나올 수 있거든요. 룬체기기 하나만 발라놓으면은.
너의 피로,
똥, 빠바밤. 다음 턴에 뚜, 따, 따. 아닌가? 치마가 있어야 되는데 치마가 없네. 리로이를 노미로 바꾸면 미라클 사제 같네. 초반패는 잘 풀린 거예요?
너의 피로.
이러면 두 장 드로우. 이거는 이따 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따가 오 코에서 일, 이, 이 하면 되겠다. 이건 이따 낼게요. 치마가 나오면 진짜 이쁜데 치마가 안 나와서. 아, 아쉽구만 그려.
우리는 복수에 굶주려 있다.
아, 이건 중매로만 변신되네. 상대가 거의 늑마면요, 요거 제피르스가 알아서 해결해줄 거예요. 이거 내면 바로 죽겠는데? 잠깐만. 아, 제피르스가 지금 그게 안 되네?
음.
떠던, 떤, 떤, 떤. 지금 키카드가 제가 생각할 때 요거, 요거, 요거 세 개고 얘를 지금 코스트를 줄여야 되는데 코스트가 안 줄여져서 지금 문제네요. 아, 이거 너무 아프다 근데.
입찰해도 될까? 차래도 될까?
오, 너무 불안해. 이거 침묵으로 이거 하나는 없앨 수 있거든요. 얘가 무시하고 명치 달려도 침묵 매기고 하나 하면 되는데, 문제는 여기다 침묵을 빼도 되냐? 이건 좀 잘 모르겠어요. 와, 나 이거 어떡하지? 기원이 이 회가 안 돼서 발동 안 하고. 영코 마나만큼 공격력, 아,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? 내 마나 코스트 남은 거만큼 그거 해서 잡는 거? 그거 괜찮은 거 같아요. 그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너무 필요하다, 일단. 이거 하고요. 일단 요거 한번 보고 카드 들어오는 거 보고. 치마? 치마 아까였으면 진짜 이뻤는데. 이거 변신했을 때 얘가 죽으면 베스트다. 할 수 있지?
난 상상 그 이상의 존재다. 광기에 굴복하라.
여기야. 그렇지!
뭐라고? 시간이 없다.
이건 정말 미라클하네. 아, 근데 이게 기원이 너무 안 된다. 기원하는 카드가 갈라크론드의 사도밖에 없네. 아, 여기도 있구나. 시간의 균열. 지금부터 킬각을 보기에는 모양이가 킬을 당할 것 같아서. <laughs> 잠시만. 이거 봅시다, 봅시다, 봅시다. 요거랑 요거 하면은 일단 한 번에
만약에
뭔가를 죽이면서 어떻게 어떻게 되겠네요. 아, 너무 아쉽다잉.
피의 제물로 다시 부활하소서.
오, 양동이꾼.
뭐라고?
다친 사람 있나요?
시간이 없다.
이게, 어, 음, 일단 십이 뎀은 줄 수 있거든요. 얘가 있어서 십이 뎀은 줄 수 있는데,
무한한 내 명을 따.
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 얘가 비용을 일 감소시킨다고? 근데 지금은 그거보단 얘를 내는 게 맞는 것 같아. 리로이를 내서, 리로이를 내서 룬새기기를 해서 요걸 해서 이거 두 개를 여기다 박으면 일단 한 번 살아. 근데 내가 체력이 없어. 체력이 없어서 죽어.
이건 어떨까?
이걸 해야겠네? 이걸 해. 이걸 한다 쳐. 그러면은 다음에 뭐 할 건데? 일단 줄여야죠. 네.
우린 모두 운명에 매여 있다.
지금 할 수 있는 게 이거 두 개를 내는 게 가장 좋겠네요. 이거랑 요걸 해야겠다. 다른 거 할 수 있는 거? 어, 이거 내가 골라서 처치할 수 있나? 오, 골라서 처치가 되네. 그러면 <coughs>
뭐라고? 시간이 없다.
그러죠.
너의 피로
십이 되고. 이러면 근데 룬새기기로 얘를 이걸 어떻게 죽이지? 아, 어차피 체력이 이라서 얘만 쳐도 죽는구나. 좋아요. 그러면은 십이, 십이에다가 육. 이게 지금 일 뎀이 모자라네.
이건 어떨까?
아, 이게 있구나. 수상한 형체. 요거에다가 요걸 발라서 요걸 복사하고, 예, 요거 요렇게 세 개로. 아, 이렇게 하는 거라고? 와, 이거 근데 어렵다. 이게 머리가 진짜 좋아야 되겠는데? 그래도 배웠습니다. 할 수 있어. 아, 못해. 못해. 나 못해. 할 수 없어. 저 할 수 없어요, 선생님들. 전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 천지예요.
일이 두 배면 고수도 두 배지.
난 똥멍청이야.
운명이니라. 너의 피로
헉! 잠시만. 딱댐 아니야, 이거? 딱댐 아니야, 이거?
이렇게 하는 거구만. 감 잡았어. 한 판 더 해.